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2021년 4월 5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번부터 케이옥션 좀 바뀌었어요. 사이트가 바뀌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고 또 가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조금 바뀌었죠. 케이옥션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근현대 위주로 저는 봅니다. 최소영 선생님, 황주리 선생님 작품 나와 있고요. 1회 1회 나왔고, 정근문 선생님, 발물수 유심토나라 상품 나와 있고요. 최예태 선생님 1회 80만원, 박득순 선생님 목련, 지난번에 나온 그림이네요. 아직 응찰 없습니다. 장두건 선생님 작품이 나와 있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꽤 괜찮죠. 장두건의 장미 보고 가겠습니다. 장두건의 장미. 장두건의 장미라는 작품이 나와 있고요. 나와 있고, 이렇게 액자가 되어 있고, 이렇게 있네요. 상태는 79년도 작품이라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와 있고, 자릿수 1회 자락이 들어가서 프레임 되어 있고, 장두건의 장미 나와 있습니다. 렉이 걸렸네요. 사이트를 개편하고 나서 이렇게 렉이 걸려 있습니다. 아주 멋진 작품이죠. 장두건의 장미. 그림만 보고 가실게요. 다른 거는 볼 게 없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4월 5일 온라인 경매에서는 장두건 스님의 장미 작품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멋진 작품 감상하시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볼 필요가 없어요. 다른 거는 이런 작품이 떴기 때문에 다른 거는 볼 필요도 없습니다.
미술관에서나 볼 수 있는 작품이죠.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300에서 500만원 호가를 하고 있네요. 어차피 시립미술관에서 이 작품은 가져갈 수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아주 고귀한 작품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